심벌
Of physical 뿜뿜 쉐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친구 범 is back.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man, brother, mother, father, sister, cousin, aunt, grandmother, grandfather.
Hey guys, it's your sexy boy JK in the building. 오늘 우리가 리뷰할 아이템은 바로
KFC 치킨 몇 조각부터 과연 1인분?
가능, 불가능.
팀브.
자, 여러분들 KFC 치킨 많이 드셔보셨죠?
여러분들 그런 고민 한 번쯤 하시지 않으세요? KFC는 과연 몇 조각이 1인분일까? 과연 KFC는 몇 조각을 먹어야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인가?
1인 1닭으로 치기에는 좀 양이 많아 보이고, 그렇다고 가격이 또 저렴한 것도 아니고, 근데 맛은 있고, 그러다 보니까 KFC 치킨은 과연 몇 개가 1인분일까 라는 저희가 설문조사를 진행했었는데,
6조각에서 약 6조각 반이 1인분 정도 되지 않냐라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한 버켓이 뭔 말이죠?
동그란 버켓은 8조각이에요.
그러면 그거를 거의 다 먹는다는 거네, 사람들이? 와, 우리나라 사람들 진짜 많이 컸다. 옛날에 진짜 막
약간 소식가 혹은 소심한 섹시한 소식가 JK는 과연
약간 대식가인 범이
몇 조각까지 가능할 것인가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몇 조각부터 1인분인 것 같아요. 답변을 5마리로 해주셨던데 5조각으로.
사실 사람이 매 끼니를 빡세게 먹진 않아요, 여러분들. 1인분은 약간 좀 배가 차고 딱 활동하기 적당한 수준이라고 봤을 때 저는 4조각에서 5조각이 1인분이다.
치킨만 먹는다 했을 때는 5조각에서 6조각이 가장 적합하고 적절한 1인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양이 문제가 아니라 BBQ 황금 올리브 할 때 많이 못 먹었다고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그것과 마찬가지로 저 친구는 굉장히 튀김이 맛있는데 두껍고 뭔가 좀 느끼해.
KFC 광고 아니고요. 저는 Korean Crazy Boy KFC였습니다.
Language.
오늘 규칙은 전이랑 다르게
1인분이 몇 조각인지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적당히 드시고 나서 종료를 선언해 주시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최대 몇 개까지 먹어볼 건지 확인하시려면 종료 이후에 더 드셔보시면 되고요.
오케이.
와우! 약간 어떤 기분이에요? 라면 멀티팩으로 받은 느낌?
됐나요?
됐어, 지지배야.
시작!
아, 아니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범이 언제까지 먹을 수 있는지 저 혼자만 시간 한번 재보도록 될까요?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치킨을 먼저 오픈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도 수차례 제가 공유드렸었던 콜슬로우.
JK 이거 딱 나오면 호호호호 딱 이런 반응 보일 거예요.
뭐 따줘요?
아이씨,
아파요? 힘들어요?
이 새끼들이 아주 나랑 진짜 한번 놀아나 보자. 아, 됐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나는 맛있는데 이 야채에 막 물이 흠뻑 있는 게 좀 불편해요. 죄송합니다.
다리부터 접는다.
음.
저는 KFC에 아무런 맛이 없으면서 후추향이 강한 이 느낌 굉장히 좋아합니다. 굉장히 심플하거든요.
기름이 막 보세요, 여러분들.
뭐예요?
이러니까 5조각 먹으면 물리는 거야.
양이 꽤 있다. 치킨이 생각보다 크다.
이건 진짜 언제 먹었냐면은 반에서 회장된 친구, 근데 그 친구가 좀 돈이 많아. 그러면 그때 한 번씩 그 친구 생일 파티 가거나.
그게 50대인가요?
일단 하나는 굉장히 무난하게.
다 먹었어요. 메이플 시럽.
약간 퍽퍽한 살 있죠. 퍽퍽한 살. sweet chili 소스랑 찍어 먹어요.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어차피 조금 남길 것 같으니까 흘리면 안 되니까 우리 직원들 먹어야 하니까.
네, 그 남기면 제가 먹어요.
아, 그런 거 같다. 좋았다.
우와, sweet chili랑 먹는 거 되게 맛있다 생각보다.
근데 진짜 우리나라 치킨 많이 발전했다. KFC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진짜 어릴 때는 KFC 비빌 치킨이 없었는데.
살사 소스 한번 먹어도 살사 소스는 또 처음인데? 살사 소스 뿌리니까 약간 오, 매워.
7분 58초.
어때요? 두 조각 먹으니까?
오, 생각보다 큰데? BBQ 사이즈야.
아, 이쯤에서 조금 터벅살 하나 먹어주겠습니다. 와, 이거 약간 황금 올리브 먹을 때랑 비슷한 것 같아. 배가 부른 거 아닌데 올라오네. 봐봐. 이런 게 힘들거든요. 닭가슴살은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좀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아, 제가 좋아하는 날개, 날개도 엄청 큽니다. 튀김도 옷도 되게 두꺼워요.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튀김옷이 두꺼우면 더 맛있고 쫄깃하고 식감이 좋고 더 바삭바삭한.
까꿍. 불 이렇게 되면 힘들어. 얘는 맛있고 얘는 기깔나요. 와, 와.
브라보! 브라보! 아이씨, 뭐 컨셉 잘못 잡았는데?
푸드 포르노. 싹. 섹시. 오씨. 날개 이런 거 보면 그렇게 큰 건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 재창이가 의외로 잘 먹을 수도 있어. 제가 지금 하나, 둘, 셋, 4개 남고 4개 먹었거든요. 제가 집에서 주말에 먹으면은 딱 요 정도까지 먹고 그만 먹는 것 같아. 적당히 배는 부르고 적당히 남겨놔야지 다음에 먹지. 이거 한 6개 먹고 2개 남겨놓으면 다음에 2개밖에 못 먹어서 섭하거든요.
다리를 하나 더 집습니다. 살사 소스가 안 어울리면서 어울리네.
라면 좀 한 입만.
바른 말,
포카리 스웨트.
남는 건 직원들이 먹는다 했죠. 그럼 저는 좀 맛있는 부위를 먹고 닭가슴살쪽을 남기도록 할게요. <laughs> 미안해.
쩍쩍해요.
지금 이제는 맛이 좀 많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고기 맛밖에 안 납니다. 질리긴 질리네.
범은 내가 봤을 때 맛있다. 전 이딴 거 먹지 않습니다. 콜슬로 샐러드 옆에 딱 채우고.
공간은 분명히 남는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이 딱 적당히 배부른 정도예요?
지금은 예, 조금씩 기분 나빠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종료 선언하시나요?
아니요?
아니 그냥 적당히 배부른 상태에서 종료하라고요.
<laughs> 아니요.
5조각 먹었네.
어때요? 지금 딱?
저 지금 안 먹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먹을 것 같아요.
아, 종료?
아니요. 근데 한 조각 더 먹을 수 있는데 저라면 여기서 멈췄어요 지금.
지금 어떤 모드냐면은 대식가는 그냥 대식가가 되는 게 아니에요.
<laughs>
<laughs> 대학교에서 여러 명 사람들 모였을 때 탕수육 시키고 짜장면 시키고 막 치킨 시키고 하잖아요. 그때 좀 많이 먹어요. 제가 탐욕이 많아가지고. 지금부터는 이제 모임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저는 날이 조금 어두워지면 배고파지고 외로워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외로우면 밥을 더 먹거든요. 고민이 좀 되네요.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내가 그런 무리한 도전을 할 필요가 있을까?
야식 모드로 해보실래요?
아씨, 내가 계속 작은 거만 먹다가 지금 마지막에 큰 거 나오니까 기분 더 더럽네.
닭다리를 봤는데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면 치킨이 질린 거라고 보거든요. 별로 먹고 싶지 않네요. 근데 먹으면 또 맛있겠죠? 아, 근데 진짜 굵직굵직하다.
오, 배부른다.
<laughs>
아, 콜라 개맛있네.
쓰다. 내 인생이 쓰디 쓰다. 소주는 바로 남자의 눈물입니다.
극단적으로 치킨이 많이 질릴 때 어느 순간인지 알아요? 요 가슴살을 먹기 싫다.
지금 이 순간 치킨처럼.
요거까지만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 달 내로 치킨이 먹을 일이 없다라는 생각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죄송한데 빨리 부딪히기만 하고
와, 근데 진짜 배부르다. 육개장 내가 더 먹을 수 있겠는데, 와, 재창이도 한 4조각 먹고 끝날 것 같은데?
좀 세네.
죄송한데 종료하시면 안 돼요?
여기까지만.
종료! 요거 남았거든요, 여러분들.
하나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토할 것 같아, 그럼.
제가 지금 배가 부른 게 아니고 들어갈 곳은 있어요. 근데 목에서 쟤를 삼키기 싫대요.
팀브. 과연 KFC는 몇 조각을 소심한 소식가 기준으로 1인분일까를 한번 먹어보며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6.5개라고 한 게 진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정말 대단하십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황금 올리브보다는 덜 물리고 느끼했어요. 저는 지금 약간 배불러서 약간 기권한 느낌?
적당히 먹는 건 제 기준으로는 한 4조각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왜냐? 저 친구가 맛있는데 기름기도 많고 튀김이 많다 보니까 이게 배가 부른 것보다 딱 물리네, 올라오네. 그리고 소스나 이런 것들 무조건 필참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의 실험실이 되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1인분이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은 많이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그리고 이제 간편한 설문조사 이런 거는 팀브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많이 질문하고 있으니까 팀브라더스 인스타도 많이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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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도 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따뜻함 많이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해요. KFC.
다시 한번 외칠까요? 사랑해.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먹고 나면은 배가 부르죠. 생각지도 못할 치킨을 위해, 치킨을 위해 싸우어. 아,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냐. 아, thank you, thank you, my fan. Thank you, thank you.